그 당시에 이런 대화가 이루어져 가지고서 진행을 했을 경우는 뭐 관계 공무원들도 명분이 충분히 있고 우리 의원들도 승인해 줄 수 있는 충분히 명분을 갖췄고 또 실질적으로 공주시 예산이 절약이 되고 또 공주시가 득이 된다면은 진행을 할 수 있지만 그 당시는 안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면서도 시청사는 착공도 못한 여태까지 못하고 있는 환경에 처해 있다가 이제 와서 이런 저기를 올려가지고 급하다, 이번 회기해줘야 된다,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봐요. 여기에 대해서 과장님 하실 말씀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. 어, 완전히 다 정리된 상태에서 새 건물에 입주도 하고 어, 리모델링을 이제 의회 사무실도 끝난 다음에 입주해서 할 수 있겠다는 이런 계획이 진행됐습니다. 진행된 되어서 오던 과정에 동절기 때문에 늦어지고 이게 아니고 민원 때문에 늦어진 거 아닙니까? 말을 똑바로 하셔야지.
아니 이제 아니요, 제가 말씀드린 거는 작년 십이월 달에 이제 한 거고, 그 당시 처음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처음에 그런 상황이 이루어져 민원이 해결됐더라면은 더 좋아, 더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은 있습니다.
민원 때문에.
다만 작년에 십이월 달에 이제 동, 동절기로 인해서 착공을 했다가 중지를 한 상태에서 저희가 왔기 때문에 저희는 해동하면은 재착공해가지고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일관적으로 견지를 했다, 그런 말씀입니다.
아니, 여러 가지 문제점이 뒤따르고 있겠지만 원천적으로 지금까지 제대로 착공 못한 원인이 제일 큰 핵심은 민원 아니었었냐는 얘기죠.
예.
민원, 민원 때문에 착공을 여태까지 못한 거 아닙니까?
청사 증축 문제는, 예, 청사 증축 문제는, 예.
그러면은 그 민원인들하고 충분한 대화를 하셨지 않습니까? 전임 과장님이 됐던 전임 국장님이 됐던 그 민원인하고 충분한 대화를 하셨다는 얘기예요. 그 민원인 요구가 뭔가, 그 당시에 이러한 뭐 계획서가 도출이 됐다던가 그 당시 대화가 옳지, 그 당시는 안 된다는 적으로 심의위원이니 무슨 민원 해소위원이 충분히 대화해놓고 안 된다고 해놓고 이제 와서 갑자기 이것도 급하다. 뭐 의원이 한 얘기가 맞아요. 우리가 이게 의결할 사항이 아니에요. 우리가 요번에 뭐 육 대 의원으로서 마지막 회의를 이렇게 뭐 하는 것 같은데 다음 회기로 넘겨서 우선 계획된 거니까 시청자 증축은 차질 없이 진행을 하시고 주차장은 뭐 북쪽이다 남쪽이다 동쪽이다 따지지 말고 무조건 보류, 보류해놓고 나서 차기 의원들이 올라온 다음에 그분들하고 충분한 논의를 해서 어느 쪽이 정말로 공주시민의 혈세가 덜 들어가고 공주시민이 편리한 쪽인가 그때 가서 논의해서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, 지금 급하다, 뭐 청사시면 주차장이 모자라니까 빨리 도, 병행해서 해야 된다, 이런 거는 공주시 행정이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조금 아까